나이 들면 자식이랑 같이 살아야 마음이 편할 줄 알았다. 하지만 세상은 변했다. 이제는 늙어서도 자식 옆에 붙어 사는 게 더 힘들고 더 서럽다. 내 집에서조차 눈치 보고 밥 한 숟갈 떠먹는 것조차 조심해야 한다면 그게 무슨 노후인가. 옛날 어른들은 자식 집에 들어가 사는 걸 복이라고 여겼다. 하지만 지금은 다르다. 같이 사는 게 복이 아니라 때로는 서로에게 불행의 시작이 된다. 아침에 눈 뜨는 순간부터 발자국 소리 하나에도 긴장하고 말 한마디에 상처받는 생활. 늙어서는 편히 쉬고 싶은데 오히려 더 불편하다. 나이 들어보면 뼈저리게 느낀다. 부모와 자식은 피로 맺어진 가장 가까운 사이지만 세월이 흐르면 마음의 거리는 점점 멀어진다. 옛날 같으면 한 울타리 안에 모여 사는 게 당연했고 부모와 자식이 늘 붙어 지냈다. 밥상 하나를 나눠 먹고 장독대에 담근 김치를 함께 꺼내 먹으며 웃고 떠드는 게 일상이었다. 그 속에서 부모는 힘들어도 기꺼이 참고 살았다. 내 새끼가 잘 되면 됐다는 마음 하나로 버텼다. 하지만 지금 세상은 다르다. 자식들도 자기 삶이 바쁘다. 부모를 미워해서가 아니다. 그저 살아가는 방식이 달라졌기 때문이다. 맞벌이가 기본이고 퇴근하면 겨우 몸 하나 겨우 누일 정도로 지쳐 있다. 주말에도 쉴 틈이 없다. 그러다 보니 부모와 함께 밥 한 끼 앉아 먹기도 어렵다. 부모는 여전히 가족이 모여야 행복하다고 생각하지만 자식들은 각자의 생활 리듬이 중요하다. 부모가 아침 일찍 일어나 밥을 차려도 자식들은 밤늦게까지 자느라 고마움보다 피곤함을 먼저 느낀다. 부모가 밥 먹고 가라며 챙기면 자식들은 시간 없어 하며 급히 나간다. 부모는 서운하고 자식은 답답하다. 이뿐만이 아니다. 가치관의 차이가 크다. 부모 세대는 참고 견디는 것을 미덕으로 삼았다. 남편이 힘들게 해도 시집살이가 괴로워도 참고 견디며 살아야 한다고 배웠다. 하지만 자식 세대는 다르다. 내가 행복해야 가정도 행복하다는 생각을 더 크게 한다. 그래서 부모가 하는 조언이 지혜가 아니라 간섭으로 들린다. 예를 들어 부모가 아이들 교육은 이렇게 해야 한다 하고 한마디만 해도 자식은 우리 방식이 있으니 간섭하지 마세요라며 차갑게 받아친다.
그 순간 부모의 마음은 철렁 내려앉는다. 내가 뭘 잘못했나? 나는 그냥 도와주려 했을 뿐인데. 하지만 이제는 말을 아끼는 게 상책이 된다. 그러다 보니 부모와 자식은 서로 사랑하지만 사랑하는 방식이 달라졌다. 부모는 여전히 희생과 헌신을 사랑이라 믿지만 자식은 개인의 자유와 존중을 사랑이라 믿는다. 이 차이는 결국 같은 집에 함께 살 때 가장 크게 부딪힌다. 그래서 부모는 점점 깨닫는다. 같이 사는 게 꼭 효도는 아니구나. 사랑한다고 해서 붙어 사는 게 좋은 건 아니다. 오히려 거리가 있어야 서로를 더 아끼고 존중할 수 있다. 그래서 요즘 노인들은 이렇게 말한다. 차라리 혼자가 낫다. 외로운 게 무섭지 않다. 진짜 무서운 건 자식 집에 얹혀 살면서 내 존재가 짐처럼 느껴지는 순간이다. 예전에는 먹고 사는 게 너무 힘들었다. 그때는 대가족이 당연했다. 부모, 자식, 손주, 삼촌, 고모까지도 한 지붕 아래서 지냈다. 밭일은 다 같이 해야 했고 쌀이 부족하면 나눠 먹어야 했다. 시골집 마당에는 늘 사람들이 오갔다. 며느리는 밥을 하고 어머니는 김치를 담그며 손주는 마당에서 뛰어놀았다. 한쪽에서는 아버지가 담배를 피우며 이야기꽃을 피웠고 작은아버지가 소죽을 끓였다. 그게 일상이었고 자연스러운 삶이었다. 하지만 지금은 다르다. 집은 좁아지고 생활 습관은 달라졌다. 부모 세대와 자식 세대가 살아온 시대가 다르니 생각도 전혀 맞지 않는다. 부모는 아껴야 한다고 말하고 자식은 소비하며 살아야 한다고 생각한다. 부모는 TV 뉴스를 보고 싶고 손주는 유튜브를 본다. 작은 차이 같지만 그게 매일 부딪히면 큰 불편이 된다. 결국 시대가 바뀌었기 때문에 같이 살기가 힘들어진 것이다. 많은 노인들이 이렇게 말한다. 내 집인데도 내가 눈치 보며 산다. 늙어서 자식 집에 들어가면 마음이 편해야 한다. 그래야 여생이 덜 서럽다. 그런데 현실은 정반대다. 자식 집에 들어가는 순간부터 집안의 주인이 아니라 머물러 있는 손님처럼 된다. 아침에 일찍 눈이 떠져서 부엌불을 켰다. 평생 몸에 밴 습관이라 해뜨면 저절로 일어나 밥을 지으려 한다. 그런데 부엌에서 나는 냄새에 며느리가 문을 열고 나와 한마디 한다. 어머니, 이제 저희는 아침 잘 안 챙겨 먹어요. 그냥 빵이나 커피로 해결해요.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다. 내가 한 일이 잘못된 것 같아 괜히 부끄럽고 더 이상 손댈 수가 없다.
평생은 밥이 기본이라 생각하며 살았는데 이젠 그것조차 잔소리로 들린다. 또 어떤 날은 반찬을 몇 가지 해놨더니 아들이 말한다. 이런 거 안 먹잖아. 우리 애들은 이런 거 싫어해. 그 말 한마디에 수십 년 해온 살림 솜씨가 한순간에 부정당하는 기분이 든다. TV를 켜고 싶어도 눈치가 보인다. 내겐 드라마가 하루의 낙인데 손주는 만화를 보고 싶어하고 며느리는 유튜브 영상을 본다. 결국 나는 조용히 방에 들어가 소리 죽여 라디오를 튼다. 집안에 내가 있을 자리가 없는 것 같아 서글프다. 심지어 냉장고 하나 열어도 불편하다. 예전 같으면 반찬통이 가득했는데 이제는 냉장고가 며느리의 관리 영역이다. 뭘 넣으려 하면 어머니, 그건 냄새 심해요라는 말이 돌아온다. 나는 슬그머니 반찬을 꺼내다 말고 다시 덮어둔다. 청소기도 내 마음대로 못 돌린다. 며느리가 맞춰놓은 청소 루틴이 있고 세제도 본인 취향대로 정해놓았다. 내가 도와주려고 하면 어머니, 그냥 쉬세요라는 말이 돌아온다. 겉으로는 존중 같지만 속으로는 내가 무언가를 건드리면 싫다는 뜻이다. 이쯤 되면 부모의 마음은 점점 작아진다. 살아온 세월 내내 집안의 주인이었는데 이제는 내 발걸음 소리마저 누군가의 기분을 건드릴까 조심해야 한다. 발자국 소리가 시끄럽다고 눈치 보이고 기침 한 번 해도 방해될까 입을 막고 손주에게 한마디 충고하면 우리 방식이 있어요 라는 답이 돌아온다. 이럴 바엔 차라리 혼자 사는 게 낫다. 늙어서 몸이 불편해도 혼자 있으면 누구 눈치도 안 보고 자유롭다. 국 하나 끓여 먹든 반찬을 며칠씩 데워 먹든 내가 불편하지 않으면 된다. 늙은 부모가 원하는 건 거창한 게 아니다. 그저 평생 해오던 방식대로 살고 싶은 것뿐이다. 내 밥 내가 해먹고 내 집에서 내가 TV 보고 내가 좋아하는 소박한 습관을 이어가며 살고 싶은 것이다. 그런데 자식 집에 들어가는 순간 그 작은 자유조차 빼앗긴다. 그래서 노인들은 자꾸 마음속으로 이렇게 되낸다. 내가 여기 왜 있나? 차라리 혼자 있는 게 낫겠다. 부모만 불편한 게 아니다. 자식들 역시 속으로는 힘들다. 아무리 효심 깊은 자식이라 해도 부모와 함께 사는 건 이제 옛날 같은 복이 아니다.
오히려 부모와 함께 사는 그 자체가 커다란 부담이 된다. 아들은 늘 중간에서 치인다. 어머니의 말 한마디에 아내가 불편해하고 아내의 반응에 어머니가 상처받는다. 밥상 하나를 두고도 갈등은 쉽게 생긴다. 어머니는 된장국을 끓여주고 싶어 하지만 아내는 새로운 요리법을 쓰고 싶어 한다. 아들은 그 사이에서 어느 편도 못 든다. 어머니 편을 들자니 아내 눈치가 보이고 아내 편을 들자니 어머니가 섭섭해한다. 결국 아들은 집에 들어가는 게 편하지 않고 회사에서 늦게까지 일하는 핑계로 시간을 끌기도 한다. 딸도 다르지 않다. 친정 어머니를 모신다고 마음은 먹었지만 막상 같이 살다 보니 남편과의 갈등이 생긴다. 남편은 집에서 편히 쉬고 싶은데 장모가 있으면 늘 긴장한다. 어머니는 우리 사위는 왜 이렇게 말이 없니 하고 서운해하지만 사실은 말 한마디 잘못 꺼냈다가 괜히 불편해질까 조심하는 것이다. 결국 딸은 남편과 어머니 사이에서 가슴앓이를 한다. 손주 문제는 더 예민하다. 부모 세대는 아이에게 좀 더 엄격하다. 밥상머리에서 예의를 가르치고 공부도 강하게 시킨다. 하지만 요즘 자식 세대는 자유롭게 키우길 원한다. 손주가 밥을 남기면 할머니는 밥은 남기면 안 된다고 잔소리를 하고 며느리는 괜찮아요. 우리 애는 그렇게 안 키우려고요라며 맞선다. 이 작은 대화 하나가 서로의 생활 방식 차이를 극명하게 보여준다. 또한 생활 습관도 문제다. 어머니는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야 한다고 생각한다. 새벽에 일어나 부엌불을 켜는 게 자연스럽다. 하지만 며느리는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난다. 새벽에 나는 작은 소리도 예민하게 받아들인다. 그때부터 마음이 상한다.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나? 하지만 며느리 입장에서는 자기 생활 패턴이 깨지는 게 싫은 것이다. 그리고 돈 문제도 있다. 부모는 자식 집에 들어가면 생활비를 내야 할지 말아야 할지 늘 고민이다. 조금이라도 보태주면 그만두세요. 부모님이 왜 그러세요라고 하지만 속으로는 부담을 덜어줘서 고맙다고 생각한다. 반대로 아무것도 안 내면 자식은 말은 안 해도 속으로는 부담이 커진다. 이 미묘한 긴장이 쌓이면 집안 공기가 서서히 무거워진다. 결국 자식들도 이렇게 속으로 생각한다. 부모님과 함께 사는 게 편할 줄 알았는데 오히려 우리 가정이 흔들린다.
표면적으로는 아무 말하지 않지만 마음속에는 갈등이 쌓인다. 부모와 함께 살면 든든할 줄 알았는데 실제로는 부부관계, 손주 교육, 생활습관, 돈 문제까지 겹쳐져 서로가 지쳐간다. 이런 상황이 반복되면 자식들도 부모가 불편해 보일 때가 있다. 그렇다고 내치진 못하고 함께 지내면서도 마음은 점점 멀어진다. 결국 남는 건 부모의 서운함, 자식의 피곤함, 며느리와 사위의 불만뿐이다. 내 집에서는 밥을 언제 먹든 반찬을 대충 꺼내 먹든 설거지를 나중에 해도 아무도 뭐라 하지 않는다. 하지만 자식 집에 들어가면 모든 게 달라진다. 냉장고에서 반찬 하나 꺼내 먹는 것도 조심스럽고 국 한 그릇 데워 먹으려 해도 혹시 전기세 아깝다고 생각하지 않을까 눈치를 보게 된다. 게다가 집안일은 더 곤란하다. 손이 놀면 도와주고 싶다. 마늘을 까고 싶고 빨래를 개고 싶다. 그런데 도와주면 엄마가 또 간섭한다는 말이 돌아온다. 가만히 있으면 아무것도 안 한다는 눈길을 받는다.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신세, 그것이 부모의 자리다. 특히 며느리와의 관계는 가장 예민하다. 아무리 좋은 며느리라 해도 결국은 남이다. 며느리가 요리하는데 간 좀 더 봐라 하고 한마디 했을 뿐인데 그 순간 공기가 싸늘해진다. 나중에 아들이 슬쩍 말한다. 엄마, 우리 생활은 우리가 알아서 해. 그냥 편히 계세요. 그 말을 들으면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다. 나는 잘해주고 싶었을 뿐인데 왜 이렇게 불편하게 느껴질까? 이런 불편함은 생활의 작은 순간마다 드러난다. 혼자 산다는 건 두 얼굴을 가진 삶이다. 한쪽은 자유롭고 다른 한쪽은 두렵다. 먼저 자유. 자식 집에 살면 눈치 보고 살아야 하지만 혼자 있으면 그럴 필요가 없다. 밥을 먹고 싶을 때 먹고 라면을 끓여도 누가 뭐라 하지 않는다. 밤늦게까지 TV를 봐도 낮잠을 길게 자도 온전히 내 시간이다. 내 집에서는 내가 주인이다. 아침 햇살이 창문으로 들어올 때 조용히 일어나 내가 좋아하는 찻잔에 커피를 내려 마실 수 있다. 그 순간만큼은 평화롭다. 아무도 재촉하지 않고 아무도 눈치를 주지 않는다. 자유란 이런 것이다. 나이 들어도 스스로 삶을 결정할 수 있다는 건 얼마나 소중한가. 하지만 이 자유 뒤에는 두려움이 숨어 있다. 나이 들수록 몸은 예전 같지 않다.
가끔씩 어지럽거나 갑자기 허리가 삐끗하거나 밤에 갑자기 가슴이 답답할 때가 있다. 그럴 때 문득 떠오른다. 내가 지금 쓰러지면 누가 알아줄까? 전화기를 붙잡고 자식 번호를 눌러보지만 회의 중이라 못 받아요. 조금 있다가 다시 걸게요라는 답변이 돌아온다. 그 순간 느껴지는 고립감은 말로 다 할 수 없다. 예전에는 자식이 곁에 있으면 마음이 든든했는데 지금은 전화를 걸어도 내 목소리를 들어주는 사람이 없는 듯한 허무함이 몰려온다. 혼자 살면 작은 병원 진료도 큰일이 된다. 동네 의원에 가는 길도 혼자 버스를 타야 하고 검사 결과를 듣는 순간에도 옆에 같이 들어줄 사람이 없다. 의사는 빨리 설명하고 지나가는데 중요한 건 귀에 잘 들어오지 않는다. 집에 돌아와 다시 곱씹어 보지만 이해되지 않아 답답하기만 하다. 그럴 때는 괜히 눈물이 난다. 저녁이 되면 적막이 더욱 짙어진다. 불을 켜도 집안은 텅 비어 있다. TV 소리만 허공에 울리고 밥상 위에는 혼자 먹을 반찬 몇 개뿐이다. 숟가락 부딪히는 소리조차 쓸쓸하다. 옛날에는 아이들 웃음소리, 식구들 대화 소리로 가득했는데 지금은 나 혼자 앉아 밥을 삼킨다. 밥은 목으로 내려가도 외로움은 마음에 남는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노인들이 말한다. 그래도 혼자가 낫다. 왜일까? 외로움은 견딜 수 있지만 자식 집에서 눈치 보고 사는 건 견딜 수 없기 때문이다. 자유는 때로 외로움보다 값지다. 내가 내 삶의 주인으로 남아있다는 자존심이 노후의 마지막 버팀목이 되기도 한다. 결국 혼자 사는 자유와 두려움은 늘 함께한다. 자유를 누리며 살지만 동시에 외로움과 공포를 껴안고 살아야 한다. 하지만 노인들은 안다. 이것이 바로 지금 시대의 노후라는 것을.